네.
아, 끓여 먹는 거야?
근데 찍어 먹게 그냥.
아, <laughs> 맞아.
열정 오졌지.
진짜 띵언이다, 와.
뿌려 먹으면 안 돼.
나는,
뭐 언제 만났냐?
언니 24쯤에 만났다. 내가 그때 22, 셋이, 둘,
그지? 너 되게 어렸잖아.
언니 나 이제 27임.
대박.
우리 진짜, 우리, 괜히 거기서 친해졌던 게 아니야.
그랬어? <laughs> 우리 맨날 그러니까 그러니까 체력 올리고 싶고 근육 키우고 싶은 사람은 더럽게 안 되고 살 빼고 싶은 사람은 더럽게 안 빠지고 이러니까
아, 맞아, 맞아. 다 그게 상관관계 있는 것 같아.
힘들어.
언니 몇 킬로 들어요? 그 데드리프트 할 때?
아, 그냥 아주 가볍게 제일 무겁게 든 게 지금까지 45kg 들고 20개를 했어.
많이 드는 거
근데 그래서 선생님들이 보면서 좀 나중에 무게 한번 쳐보자고 3대 몇 킬로 치는지 그래서 해보기로 했어.
어,
그래서 3대라고 벤치프레스랑 데드랑 하나 뭐였지?
어. 나는 하나 뭐였지?
하나 뭐였지?
나는 속으로만 두 개만 아는 척하고 <laughs> 생각이 안 나.
동시에 하나 뭐였지?
두 개 안.
하고 화장 많이 하고. 응? 사랑해? 나 이거 이렇게? 사랑해.
재밌게 사시네요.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불판 위에서 되시겠다.
어마어마한 크기에 놀라고 맛에 또 한 번 놀랄 수밖에 없다는 손님들.
멈출 수가 없어요. 먹는 거를 멈출 수가 없네요.
바다와 육지를 한입에 즐기는 한 상이었습니다. 이번엔 길게 이어진 줄을 따라 가봤는데요.
빨리 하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아홉, 후, 열. 좋아요. 하나, 둘, 후, 셋, 후, 넷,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아홉. 괜찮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더, 아홉, 열. 오케이, 내려갈게요. 빠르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완벽했어요. 앉으실까요? 둘, 셋, 회원님 그만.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두 개 더. 하나, 둘, 아니다, 셋, 뭐지? 두 개만 더. 시작. 하나, 마지막. 와우. 호흡해요. 허리에만 힘주면 돼요. 엉덩이랑 하나, 둘, 셋. 자세 이뻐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누리 언니 엉덩이 좀 찔러봐요. 아홉, 열, <laughs> 둘, 셋, 넷, 다섯. 힘들어요? 일곱, 여덟, 아홉, 호흡해요. 하나, 둘, 셋, 넷. <laughs> 빨리 10초 더 해요. 엉덩이 그만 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